와이씨, 털 개쩐다 그냥. 알! 오! 드디어 바뀌고만. 싸가지 없. 아! 오! 아, 미안. 고추로 때리네. 어, 말이다. 어? 때려봐도 되나? 한 대만 때려보자. 오, 왜, 아무거나 했잖아, 아무거나 했잖아, 아무거나. 오, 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. 그래, 한 번만 해보자. 가드 배웠잖아. 우와! 어? 우두우두. 우와! 어, 씨발, 개놀래라. 아! 어, 뭐야, 너 뭔데, 너 뭔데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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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뛰어. 오! 어디로 가야 되지?
어디로 가?
어디로 가야 할까? 아, 뜨거라! 드디어 찾았네. 오, 이 고양이가 섰어. 세대. 오, 야야, 이거 몰랐지. 이거 몰랐지. 일단 스태미너를 최대한 아끼면서. 어! 세 번, 세 번. 오! 한 대 때리고. 오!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굴러, 굴러. 야미. 한 번만 될지 모르겠는데. 어, 미안해. 오야! 굴러! 때리고. 게임 진행할까요? 와, 딱. 오, 잠깐만, 지금 아닌 것 같은데, 지금, 잠깐 타임. 스킵. 오, 누구야? 오. 아, 뒤졌다, 이씨. 일로 와라. 아! 오, 야야야야야, 다고는 개바임. 홀리 쉣! 오, 야야야야. 어, 야야야야야. 몰래 가야지. 몰래 가도 되나, 이거? 어, 지켰다, 씨발. 우와!
왜? 왜? 또 왜 또 지랄일까? 뭐 이 게임은 평화로울 데가 없어. 어이, 꼈어, 씨발. 우와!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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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들아. 아, 오이, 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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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오이, 오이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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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나 갈 거야, 나 갈 거야, 나 갈 거야, 나 갈 거야. 일대 떠, 일대 떠. 야차 떠, 야차. 얘 이런 에반데. 개새끼. 너 때문에 내가 몇 번 죽었어. 이렇게 많이 죽어있지, 여기. 와, 나 룩 봐라. 개고인물인데. 헐, 간달프. 야, 야, 야. 가드. 불러! 가까이 있으면 안 맞는데? 맞네? 야, 맞구나. 아, 오씨, 올려치기는 예상 못했는데. 와, 나 방금 한 대도 못 때렸어? 오, 야, 이건 또 뭐야? 알! 우와! 여기 몽둥이를 잡는 게 말이 안 될 것 같은데? 오, 씨발, 왜 이렇게 세? 오이야, 뭐야? 에라, 모르겠다. 스토리상으로는 무기 없는 거 없어요? 일단 무기를 얻을까, 그냥?
May I have a word?
누구세요?
I'd heard tell of
얼굴 창백한. 동굴이야. 에이! 왜 또 지랄이요? 아, 니들한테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아! 왜 또 그래? 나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왜 이러지? 키운 새똥구리였나? 씨. 여기 못 오지, 새끼야? 아! 아우, 야, 여기 오네! 야, 말이 두 번을 쓸 줄 몰랐지. 저기 있다. 야, 죽네? 아우, 미안하다. 점프하고, 일단 점프 땅. 죽는구나. 아유, 젠장. 야, 독 걸리.
어이, 낭 떨어진데? 아, 되는 건가? 이거? 잘하면 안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. 점프. 아, 씨발. 에이, 게임이 창의력이 없네. 얘네 왜 아직도 여기 있냐? 애들이네. 집에 한번 털고 싶은데. 잉, 시비 털기. <laughs> 이거구나. 야, 야, 오우, 야, 이 새끼 이거 봐라, 이거. 아니, 아, 왜? 개 아파. 아, 에라이 새끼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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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雷の呼吸一の型、霹靂一閃六連。
우와! 우와, 잡았다! 드디어 잡았네. 잡았다, 이 새끼야. 와, 잡았다. 나 몇 대를 때린 거야? 멋있긴 하네.